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슬쌤입니다. 우리 누리과정 주제에 맞춰서 한국어랑 중국어를 배워보는 누리중국어 시간 가져볼게요. 자, 먼저 인사하고 시작해볼까요? 친구들 갑니다. 你好,你好,小朋友们你们好,您好,您好,老师您好. 좋습니다. 자, 오늘은 친구들 어떤 주제를 우리가 같이 살펴볼 건지 또 선생님이 힌트 네 개 뿅뿅뿅뿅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힌트 볼까요? 뿅! 오, 명절 중에 하나의 이름이 나올 것 같은데요. 친구들, 우리나라 명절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두 번째 힌트 한번 볼게요. 뿅! 오, 한복을 입는 날이기도 한가 봐요. 자, 세 번째, 뿅! 이 명절에는 보름달이 뜨고 그 달을 보면서 소원을 빌기도 하는 그런 풍습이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뿅! 이 명절에는 대표적으로 송편을 먹는 특징이 있답니다. 친구들, 어떤 명절인지 다 그려줬나요? 맞습니다. 오늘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같이 알아볼 주제는요. 가을에 있는 명절 추석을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추석 중국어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여기 그림 보면 추석에 한복도 입고 보름달도 떠 있고 송편도 만들고 있어요. 우리 한국어로 먼저 추석을 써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좋아하는 색깔 하나 골라주세요. 저는 보름달처럼 노란색을 한번 골라볼게요. 자, 먼저 추석에 추를 쓰기 위해서는 발음이 나는 치읓 에다가 우 붙여서요. 외쳐볼게요. 추. 친구들도 써주세요. 추. 그죠? 자, 다음 추석에 석을 쓰려면 먼저 서부터 만들어줍니다. 자, 같이 써봐요. 시옷에다가요. 어 붙여서 여기까지만 쓰면 추석. 근데 거기다 억 하는 윽 하는 소리를 내줘야 되니까요. 기역 마저 써줄게요. 석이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 가을에 우리나라 명절 외쳐봅니다. 추석, 추석. 좋아요. 한국어는 추석 두 글자인데요. 중국어는 中秋节 세 글자예요. 자, 친구들 여기에 보면 中秋节 중국어로는 이렇게 쓰는구나 적혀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한자만 보면 어떻게 읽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옆쪽에 있는 중국어 발음을 하나씩 보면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 요게 이렇게 적혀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친구들 역시 또 색연필 들어서 선생님과 같이 하나씩 발음하면서 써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앞에 Z와 H는 한 세트예요. 한 가족이에요. 그래서 이 둘이 모이면 쯔, 쯔, 쯔 소리가 납니다. 거기에 옹 소리가 나는 오엔지, 옹 소리가 나는 오엔지가 만나서 쫑, 쫑, 쯔와 옹이 만나 쫑, 쫑이라는 발음이 됐어요. 근데 그걸 친구들 쭉 앞으로 일자로 쭉 하래요. 자, 그러면 해볼게요. 쫑, 쫑. 잘하고 있어요. 한 번 더. 쫑. 오케이. 자, 두 번째는요. 어, 이거 우리 지난번 가을 했을 때 치읓 발음 난다고 말했던 Q가 나왔어요. 아, 추석은 가을에 있는 거니까 이 가을의 글자가 들어갔구나. 그럼 친구들 치, 치 발음 나는 Q에다가요. 이우, 이우 붙여서 같이 발음해 볼게요. 앞으로 쭉 치우, 치우, 치우. 그럼 여기까지 일 번 한자, 이 번 한자까지만 말해볼게요. 둘 다 앞으로 쭉쭉이에요. 중, 치우, 중, 치우. 오케이. 자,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한자 써볼게요. 찌, 찌 소리 나는 J에다가요. 예, 예 발음 나는 I, E를 붙여서요. 찌에, 찌에, 찌에 라고 하면 되는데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요, 친구들. 지에, 지에, 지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두 번 올라가 볼까요? 지에, 지에. 잘했어요. 그럼 친구들 우리 일 번, 이 번, 삼 번 글자를 모두 합해서 말해볼게요. 친구들 선생님 소리 듣고 따라해보세요. 중추지에. 음, 추석은 중국어로 중추지에, 중추지에. 오케이. 아, 한국은 두 글자인데 중국은 이렇게 세 글자였구나. 이렇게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친구들 우리 추석 한글로도 써보고 중국어로도 발음 알아봤잖아요. 짜잔. 어, 명절하면 친구들이 추석도 떠오르지만 아마 설도 떠오를 거예요. 그래서 각각 명절에 어떤 것을 하는 풍습이 있는지 역시 선생님이 오 초 줄게요. 오 초 동안 한번 연결해 보세요. 준비됐나요, 친구들? 네, 어떤 걸 어떤 명절에 하는지 생각해 보면 돼요. 자, 시간 드리겠습니다. 시작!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볼게요. 우리 아까 전에 송편을 먹는 그림이 위에 있었잖아요. 친구들이 송편을 만드는 그림이 있었잖아요. 이 송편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맞아요. 추석으로 요렇게 가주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친구들, 떡국 어떤 명절에 먹는 거죠, 우리? 네, 맞아요. 우리 새해가 되고 설이 되면 떡국 먹어야 한 살 진짜 더 먹는 거다라는 이야기 들어봤죠, 친구들? 설이라는 일 번에 연결해 줄게요. 어, 이쪽으로 연결해도 괜찮아요, 친구들. 아무 쪽이나 설이라고 되어 있는 대로 연결해주면 돼요. 자, 세 번째. 강강술래. 우리 동그랗게 우리 모여서 이렇게 돌면서 하는 전통 놀이인데 강강술래는 어느 명절에 하는 걸까요, 친구들? 아까 우리 추석에는 보름달, 동그란 보름달이 뜨잖아요. 그 보름달 아래에서 동그란 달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모여서 하는 놀이에요. 역시 달과 연관돼서 추석이라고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친구들 우리 명절에 한복 곱게 입고 어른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우리 인사도 드리고 또 세뱃돈도 받는 그런 명절, 어떤 명절일까요? 네, 맞습니다. 설에 우리가 세배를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친구들 송편, 떡국 어떤 명절에 먹는 건지 알아봤고요. 강강술래, 세배 어떤 명절에 하는 풍습인지 또 알아보았어요. 자, 여기까지 그림에 맞는 명절을 다 같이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친구들, 오늘 우리 중국어로 추석 세 글자 다섯 번 말하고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갑니다. 中秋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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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中秋节. 마지막 中秋节. 좋아요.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